그분들의 어떤 정신은 자기 목숨을 일단 내놓고 의를 취한다 그런 그 맹자의 고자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사생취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게 신념이 굉장히 투철해요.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유일할 겁니다. 가 유배된 분들이 전라도로 많이 왔습니다. 집안들이 많이 동원됩니다. 굉장히 다양한 의병들이 있죠.
네.
어떤 경우에는 무당도 거기에 있고 또 어떤 사람 사냥꾼도 있고 실제 해상군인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고 보면 대부분 다 유학자들만 기록에 남아있어요. 일반 의병들은 남아있지가 않는 거죠. 보통은 이제 그 일본 이제 전라남도 경무과에 1913년에 나온 전남 폭도사라는 게 있거든요.
예.
전남 폭도사에 보면 수계라 그럽니다. 이제 의병장이죠. 의병장으로 1906년에서 7년 사이에 활동했던 분으로는 기우만, 그리고 면암 최익현 선생, 그리고 기사면 이분들을 꼽고요. 1907년에서 8년 사이에는 김율, 김준 형제, 그 이후에 그 1908년 후반에서 1909년 사이에는 심남일, 안규홍, 그리고 전해산 이 세 사람을 꼽습니다.
예.
그 최익현이라는 분은 사실은 전라도 분이 아니죠. 의병을 일으킨 자체가 중요했던 게 아니라 의병을 일으킨 그것이 전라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줬습니다. 그래서 전라도 의병이 이렇게 본격화되는 데 크게 기여했기 때문에 면암 최익현, 그리고 녹천 고광순, 그리고 성재 기사면 선생을 꼽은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전라도 의병은 이제 이렇게 의병 항쟁의 어떤 큰 흐름에서 보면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초기에는 굉장히 유명한 유학자들이 주도를 하다가 이렇게 점차 농촌 지식인, 그리고 이제 빈농까지 꼴배는 꼬마 머슴을 전라도 사투리로 깔담사라 그럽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분들이 의병을 일으키니까 담사리 의병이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담사리 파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아주 그 호칭이 이분 머슴꾼 의병 이렇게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머슴꾼 의병, 담사리파 이렇게 나오는 것은 머슴 출신의 의병으로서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의병 부대도 없고, 또 전라도니까 그게 가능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빈농들이 당시 항일의식이 굉장히 높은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는 데가 전라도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것은 이제 고종이 강제 퇴위당하고 정미조약 체결되고 군대도 해산해버리고, 그러다 이제 전라도 경우에는 이제 그 일본 놈들이 대거 동양척식 주식회사를 통해서 일본 이민들이 많이 들어와요.
굉장히 농지를 침탈당하고 저 바닷가에 있는 사람들은 어장을 침탈당하거든요. 또 산림도 침탈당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이른바 생존권에 대한 박탈 이런 것들을 위기의식을 느껴요. 그러니까 전라도 사람들은 농민들도 아, 이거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일본이 들어오면 안 되겠구나, 그런 자각이 이제 생겨나죠. 그래서 전라도 경우에는 특징이 1907년 이후에는 일반 농민들 그리고 어민들 이런 사람들도 함께 의병을 하는 게 굉장히 많고, 그 중에 두각을 나타낸 사람이 바로 안기홍 의병장이라 할 수 있거든요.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유일할 겁니다. 머슴 출신으로서 의병장을 하는 경우는 완전히 거의 뭐 유일하고 최초이고 그럴 겁니다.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전라도는 의병을 하다가 유배된 분들이 전라도로 많이 왔습니다. 전라도로 유배를 와요. 전국 각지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의병을 하거나 또는 강원도에서 의병을 하거나 또는 충청도에 의병을 했던 사람들이 체포돼가지고 유배를 오면 전라도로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전국 어디에도 유배수 출신 의병부대가 있는 곳은 전라도고 많이 있습니다. 전라도 의병은 이제 이렇게 의병 항쟁의 어떤 큰 흐름에서 보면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신념이 굉장히 투철해요. 의병했던 분들 보면은 그분들의 어떤 정신은 자기 목숨을 일단 내놓고 의를 취한다, 그런 그 맹자의 고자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사생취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목숨을 버리고 의리를 취한다. 그 맹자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많이 받고 또 춘추의 어떤 의리사상 이런 게 굉장히 강한 분들이에요. 농민들이 실제 본인이 목격하는 게 일본의 침탈이 눈앞에 보이니까 예를 들면 본인의 생존권을 위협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안민 또는 구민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 백성들을 편안하게 하자 또는 백성들을 구하자. 왜냐하면 농지를 침탈하고 그리고 의장을 침탈하고 산림을 침탈하는 사람들이 다 일본 세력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위협 이런 것들 때문에 일반 농민들도 적극적으로 가담해서 의병에 나가게 되는 것들이죠. 어떤 경우에는 무당도 거기에 있고 또 어떤 사람 사냥꾼도 있고 실제 해상군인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고요. 왜냐하면 해상군인들이 어찌됐건 군대 그 교육도 받았고 그리고 무기도 잘 다루고 그러니까 해상군인들 많이 포섭하려고 하죠. 심지어 강원도 해상군인들이 전라도까지 내려와가지고 의병진에 합류해서 함께 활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의병들이 있죠.
아, 근데 거기에 비하면은 아직도 기록도 못 찾고.
정말 안타깝죠. 1907년 이후에 가장 강력한 의병부대를 형성해서 항일투쟁을 벌인 지역이 바로 전라도이고 전라도에서도 전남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남은 1909년 경우에 보면 전체 그 의병수의 한 60%가 전라남도 의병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훈자도 그렇게 많지 않는 편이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분들이 이제 일반 그 민중들이었기 때문에 기록을 남기지 못한 것들이 큰 원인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항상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억보다는 기록이 더 중요하다고. 기억하는 것도 좋지만 기억보다도 오히려 기록을 남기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그런 생각을 하는데, 기록에 남아있는 분들 대부분 다 유학자들만 기록에 남아있어요. 일반 의병들은 남아있지가 않는 거죠.